우와, 고양이 너무 귀엽다.
닥쳐, 이 씨발 꺼서!
아야, 도대체 갑자기 왜 때리는 거야?
기만 떨지 마라, 이 기만자야. 고양이 따위보다는 네가 더 훨씬 귀여우니까.
내가 귀엽다고? 어머, 이 넘치는 박력 좀 봐. 혹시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테토녀인가?
하하, 그렇다. 내가 바로 그 유명한 테토녀다. 난 테스토스테론이 넘쳐 흘러서 공격성이 강하지.
아야.
그리고 수염도 난다.
우와, 이빨, 이게 도대체 뭐야? 우와, 이빨!
하하하하하하하하.
야옹, 고양이 야옹.